안녕하세요. 십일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는 첫 번째 인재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초특급 대형 사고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인재 영입 일 호로 서경대 조동연 교수를 송영길 대표와의 동급으로 상임선대위원장에 임명하였는데요. 임명하자마자 조동연 교수에 대한 제보가 본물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혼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결혼해서 딸까지 있는 여자가 남의 남자 씨를 받아서 아들을 낳고 수년 동안 남편을 속이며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안 되는 집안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법입니다. 이래저래 이재명 운명은 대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깜빵인 모양입니다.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부터 가세연 단독 특종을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저희가 이제 그 주장하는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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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팩트 체크가 다 된 겁니다.
네.
네.
이천사 년도에 졸업했어요.
네.
이 조동연은 육사 육십 기입니다. 육사 육십 기.
네.
그래서 어, 일 년 선배인 육사 오십구 기에 어, 저희가 이름은 알지만 이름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음.
육사 오십구 기의 일 년 선배와 이천육 년도에 결혼을 해요.
음. 네. 네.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가질 거 아닙니까?
그쵸.
큰 아이는 딸입니다.
네.
큰 아이는 딸인데 어, 둘째 아이를 낳았어요.
네.
둘째 아이는 아들이에요.
아들이죠.
근데 이 아빠가 보기에 딸은 자기랑 너무 닮고 자 좋은데 아들은 좀 이상해.
음. 네. 얼굴이 달라.
너무 달라.
어.
너무 안 닮았어.
네.
그럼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어.
그래서 계속 이상했던 거예요.
네.
그리고 좀 행동도 이상하고 좀 이상해.
네. 나랑 스타일도 달라.
어, 너무 달라.
네. 내 새끼 안 같아.
안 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사실은 그렇게 의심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어지간하면.
음.
근데 이상해.
음.
그래서 DNA 검사를, 예, 친자 확인 DNA 검사를 한 거예요.
그렇죠. 친자 확인 검사를 해야죠. 네. 네.
DNA 검사를 했더니 자기 아들이 아닌 거야.
아니야.
아닌 거야.
네. 딸, 딸은 내 새끼 맞아.
근데 예, 딸은 맞는데 아들은 아니야.
딸은 내 새끼 맞는데 아들은 내 새끼가 아니야. 내 새끼가 아니야.
아, 근데 이게 굉장히 복잡한 게 그 이거 단순히 그냥 이혼한다고 해가지고 애를 그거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그 우리 민법은 이제 가족법 민법은 어떻게 돼 있냐면 혼인 중에 낳은 아이는 혼인 중에 자로 추정을 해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냥 이, 이 남편의 아이로 그냥 추정해가지고 호적에 그냥 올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가족관계부에 딱 올라가면 이걸 소송을 해가지고 명확하게 밝혀서 친생이 없다, 친생관계가 부인되지 않는 이상은 이거 내 아이 아니다 그러고 뺄 수가 없어요.
네네. 음. 음, 음. 음.
어, 소송 또 따로 내가지고 그 내 애가 아니라는 친생관계 부인의 소를 내가지고 그거에서 그 DNA가 인정돼가지고 친생관계가 아니구나 라는 게 확인돼서 뺐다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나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아니라고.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 제가 볼 때 이거 뻔해요.
음.
이거 뭐 선대위에서 물어봤겠죠.
음.
이거 이렇게 지금 강용석이가 주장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네. 음. 네, 네.
전부 거짓말이에요.
네.
이랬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제 뭐 아, 강력 주장하겠, 강력 대응하겠다 그러는데 근데 이게 육사라는 데가 한 기수가 이백오십 명에서 삼백 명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음. 음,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어 그리고 그 사 년간을 다 기숙사 생활을 하잖아요.
네. 뭐 함께 막 뭐 고생도 다 하고 막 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 년 차이, 이 년 차이끼리는 서로 다 알아요.
네. 네. 음.
어? 이 태릉에서 같이 지내기 때문에 서로 다 알아.
네. 네.
더군다나 여학생이 십 퍼센트 정도였다거든요.
음, 네.
이천사 년에는.
네.
그러니까 한 스물다섯 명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여학생에 대해서는 또 더 관심이 많아.
네. 네.
그런데 여기가 선배랑 결혼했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
음. 음.
육사고 뭐 육십, 아니 오십 한 칠, 팔 기부터 시작해서 오십구, 육십 기, 육십일 기, 육십이 기, 육십삼 기 요쪽에서는 너무 유명한 얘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아니, 너무 여러분, 너무 많은 분들한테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 이 조동연 관련해서 그 사실 이게 제가 또 이혼 경험자라서 너무 잘 아는데 이거는 어, 이런 사람이 티비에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그 상대편, 이게 전 남편한테는 굉장히 상처를 주고 그 전 남편의 가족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그 가슴에 대못을 받는 것.
제보가 네.
이런 인간은 티비에 나와서도 안 될 인간입니다. 악마 같은 자예요. 악마 같은. 조동연 같은 자는 악마 같은 자, 자예요.
아니 근데 조동연이 지금 그냥 뭐, 뭐 여성위 부위원장, 뭐 아니면 뭐 정책위 부위원장 이런 것도 아니고 선대위원장, 그것도 상임선대위원장, 그걸 송영길과 투톱으로 하는 상임선대위원장이면 이재명의 캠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재명이 넘버 원이고 송영길이 넘버 투고 이 여자가 넘버 쓰리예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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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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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여자 중에선 제일 높아.
네. 이거는 이런 이거는 악질입니다.
네.
악질. 이거는 제가 이 이혼해본 사람으로서 이 마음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런 여자는 티비에 나와도 안 돼.
네.
정말 악마입니다. 악마.
육사를 나오면 보통은 아무리 못해도 중령까지는 하고 보통 이제 대령까지 어, 거의 반 이상이 대령이 되거든요.
네네. 음. 저 육사 출신이니까.
육사 출신이니까 대령까지는 그냥 거의 그전 그냥 돼요.
네.
그리고 이제 별을 다는 거는 육사 그 한 기수에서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별을 달거든요.
네. 네.
한 삼십 명 정도 별을 다니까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별을 다니까 별을 못 달고 나왔다고 해서 이상할 건 아니, 없어요.
네. 음. 그죠.
근데 소령에서 그만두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대대장까지는 해야죠.
네, 중령까지는 보통은 합니다.
대대장까지는. 네. 네.
중령까지 아무리 못해도 중령까지는 하거든요.
네.
근데 이상하게 소령에서 예편을 했어.
네.
너무 이상하잖아요.
네.
더군다나 지금 학력 뭐 이런 거 보면 너무 빵빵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육사, 육군이 아니 자기들이 그렇게 돈 들여가지고 만들어 놓은 이런 인재를 소령에서 예편을 하게 놔둔다?
음. 음. 네.
좀 이상해서 이거 뭐지?
그러니까요. 음.
했더니 소령에서 이천십구 년 시월에 소령에서 중령으로 진급하는 일 차 심사가 있었는데 육십 기에 대한 일 차 심사가 있었는데 이 일 차 심사에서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이, 어, 육사 일 년 선배와 결혼을 했는데 그 혼인 중에 에, 불륜을 저질러 가지고 아이까지 낳고 그 아이를 데리고 살다가 남편이 의심해가지고 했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너무 큰 스캔들 아니에요. 너무 큰 스캔들이고 모든 육사 사람들이 다 아니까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어, 소령에서 중령 진급 심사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또 이제 자존심이 있으니까 열받으니까 보통은 일 차 심사에서 떨어져도 이 차, 삼 차까지는 보통 기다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걸 못 기다리고 그냥 본인이 전역 신청을 해가지고 예편을 했다.
음. 네. 서경대 군사학과로 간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예편을 하고 나서 서경대 군사학과에 아, 뭐 조교수 자리, 조교수 자리를 얻었다는 건데, 네, 이게 사실 이거 뭐, 어, 전혀 사실 아니야.
네. 네. 뭐 조교수로 갔던. 음.
법적 대응 하라고 하세요.
네.
대신, 어, 꼭 이재명이나 송영길, 송영길이 해야지.
송영길이. 네.
무슨 이런 거는 꼭 누구 시키냐면 이런 선대위 하면 변호사들 법률 지원단에 한 몇십 명 있어요.
예. 법률, 법률지원단. 예. 예.
그러면 막내쯤 되는 변호사한테 고발장 내.
아, 근데 이 법률지원단도, 근데 저희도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저희 가세연 고발할 때도 법률지원단에서 저희한테 다 제보해요.
네. 네.
이, 거기가 또 워낙 또 콩가루가 돼서 법률지원단에서 우리한테 제보했습니다, 사실.
네.
예, 법률지원단 하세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이, 그 사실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예. 예. 예.
십칠 년인데 보통 이십 년, 이십 년 넘으면 이제, 어, 군인연금법 해당돼서 연금을 받은, 받을 수 있는데 십칠 년 만에 나온 것도 이상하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 어지간하지 않으면은 이게,
음. 임팩트가 센 게 걸린 거야.
예, 너무 쪽팔리니까 나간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이 육사가 얼마나 커뮤니티가 작은데 이렇게 수많은 분들이 우리 가세연에 제보를 할 정도면 이재명이나 이 민주당은 이런 제보도 못 받았나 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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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 황당해요.
네.
아니, 사실 그냥 육사, 그냥 이 육십 기 주변 사람들 아무한테나 전화해도 다 아는 얘기예요, 이게.
네. 네, 네. 네.
너무, 너무 유명한 얘기라서.
네.
그래서 제가 이 제보를 받고 한 너댓 군데다가 물어봤어요.
네.
그랬더니 다 알아.
네.
이 사람들이 다 알아.
음.
한 뭐 오십팔 기, 오십구 기, 육십 기, 육십일 기, 육십이 기 요 사람들은 다 아는 얘기야, 이게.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저희는 단순히 아, 흘러가는 풍문을 듣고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럼 뭐, 뭘, 아니, 그 제가 볼 때는 이 여자, 이 조동현이는 아마 그, 그냥 그렇게 뭐 찌라시, 예.
명확, 네. 네, 명확합니다. 명확하게 팩트 체크 다 했습니다. 이거는. 네. 네. 네, 그리고 다른 주변인들의 그냥 소문 이런 거 아니에요.
오늘 찌라시, 오늘 찌라시 엄청 돌았잖아요.
네.
엄청 도니까 그 찌라시 보고 얘네가 이랬을 거야.
음, 아이.
아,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하는 소문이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없을 거야.
아니, 솔직한 말로 지금 저 국회의원 출신의 변호사를 하신 분이고 저는 엠비씨 기자를 비롯해 내가 기자 생활을 십오 년 한 사람입니다.
네. 네. 음.
예? 우리가 그 어떻게 그냥 동네 유튜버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그냥 그렇게 우습게 한 게 아니라 에, 상당히 많이 취재를 했다라는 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자, 이 사진 한번 보실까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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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가 아이들을, 예, 아이, 그 본인이 Facebook에, 본인이 Facebook에 올린 거기 때문에 이건 뭐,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아이들은 이제 얼굴을 가렸습니다.
Facebook에 올렸던 사진이죠? 이, 인스타그램인가? 어. 네. 네.
어, 지금 저 사진은 이천십오 년 사진인데 저기 남자가 하나 등장하잖아요.
네. 네. 네, 오른쪽에 있는 남자.
예, 오른쪽에 있는 남자가 등장하는데, 어, 저분은 원래 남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들의 친부죠. 아들의 친부.
네, 그 두 번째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그 일이 있어서 이혼을 했어요.
그렇죠. 음. 네. 목, 목사님이죠, 목사님.
이혼을 하고, 네, 이혼을 하고 그 저 아들, 저 아들의 친부와 결혼하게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분이 목사님이에요.
네. 참, 참 아름다운 목사님이시네요.
목사님이에요. 네, 목사님이에요.
네. 네.
그래서 결혼을 다시 했는데 또 이혼했다는 거죠.
네. 네.
어, 이천십팔 년경인가 어, 두 번째 이혼을 해서 지금 현재, 어, 저 애들은 당연히 그 저, 어, 조동연이 키우고 있는데,
네. 네. 정말 한심한데. 그러니까 또, 딴 사진도 저희가 왜냐면 이게 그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일부러 얼굴을 가렸는데, 아, 일단 딸은 저 정상적인 그 결혼 상태에서 나온 자식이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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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남편의 아들, 딸이 맞고요.
네.
아들은 아니라는 혼외자입니다.
네, 혼외자입니다. 혼외자. 혼외자예요. 그것도 몰래.
네, 네.
몰래 한 사랑.
음.
예? 용서가 됩니까? 이거, 이거는 퐁퐁남 수준이 아니야.
그래서 네,
퐁퐁남 수준이 아니에요. 이게 사기, 사기, 사기꾼 범죄자.
참, 음.
네.
이런데도, 이런데도 아니라고 해서 결국 DNA 보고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계속 아니라고 하면, 어, DNA 결과 보고서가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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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아, 요 정도 네, 말씀을 드리고, 어, 네, 네,
음. 네. 저희가 진짜 열받으면 저희가 공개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진짜로. 사실 지금 우리가 아, 사실 약간 일, 저지르고 보니까 이게 착한 폭로였더라고요. 착한 폭로.
음, 음,
사실 저희가 정말 악질적으로 더 폭로할 게 있으면 이 정도 수준으로 안 끝납니다. 그러니까 조동연이란 작자는 그 상대편 그 이혼한 가정의 어, 남편 그리고 그 부모의 심정으로 보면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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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조동연 당신 같은 작자는 티비나 방송에 얼굴을 내미는 것 자체가 상대방한테 굉장히 큰 상처를 주는 악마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엄청난, 엄청난 막장 드라마잖아요.
네, 악마입니다, 악마.
엄청난 막장 드라마. 예. 아니, 결혼을 해서 살고 있으면서, 예, 예,
네. 딴 남자랑 분가분가해서 새끼 나누고서 이 지금 남편의 자식인 척하고 그 부양을 하게 만든 악마죠, 악마.
예, 데리고 사, 사, 같이 살아. 어. 몇 년을 키우다 보니까 이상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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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이상해. 어? 내 아들이라고 하기엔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
근데 그러고서 저 남자랑 결혼한 거 보니까 그 와중에도 그 남자랑 계속 만난 거죠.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혼해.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예, 결혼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결혼을. 음, 그러니까 결혼을 한 거죠.
예? 어쩌다 그냥 우연히 넘어졌는데 그 남자의 성기가 자신의 성기에 삽입돼서 사우디 재벌처럼 그렇게 해서 애가 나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네.
여러 차례 만나고 계속 관계가 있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애가 생기고 그 다음에 결혼까지 했으니까 이거는 범죄입니다, 범죄.
네. 그, 네. 흥분하시는 게 이해가 되네요.
네.
네.
<laughs> 넘어졌는데 그게 삽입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네.
예. 예.
이혼이, 이혼이 범죄는 아니고요.
네.
이혼이 죄는 아닙니다.
아, 그럼요.
예, 이혼이 죄는 아니지만, 예, 이, 이 가정 파괴, 이 가정을, 이 그 첫 번째 남편의 그 상처받은 그걸 어떻게, 어떻게 달랩니까?
사기가 범죄죠, 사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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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 자기 결혼해서 멀쩡하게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어, 큰 애는 딸 낳고 두 번째 아들, 그 백 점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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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어, 어우, 내 아들이구나 하고 열심히 키웠는데 이상해.
네. 어. 내가 바람핀 남의 놈의 자식을 내가 키우려고 그 고생하고 막 새벽에 우는 거 막 그 하고 똥, 똥기저귀 채워주, 바꿔주고, 야, 난 그러면 나 못 살아, 나는.
네. 현역 군인인데 얼마나 진짜, 어, 힘들었겠어요.
예.
그 아이 키우면서.
예. 나 진짜 용서가 안 돼, 내가.
네.
내가 이랬으면 내가 그냥, 야, 정말 이런 여자가 지금 이재명 캠프의 상임 선대위원장이 됐다라는 거. 우리 국민들이 다 분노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그 댓글에 보면 저, 제가 이제, 어, Facebook에다 이걸 올렸더니 댓글이 이재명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네. 네. <laughs> 딱 천생연분이다.
네. 네.
네.
에, 그, 그 후보의 그 선대위원장이다.
찰떡궁합이다. 네. 네.
아, 이런 반응이에요.
네.
정말, 에, 뭐 이재명도 뭐 어떻게 이, 여, 이 여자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네. <laughs> 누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지, 돌을 던지랴.
어? 돌을 던지랴. 네.
내가 하면 그냥 저게 백육십 킬로그램로 그냥 이제 강속구를 던질 수 있는데.
네. 아, 대단합니다.
어? 네.
근데 아니라고 지금 주장하니까 어, 아니라고 해서 한번 아, 그럼 사실관계를 밝혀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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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소, 고발을 하되 반드시 이재명이나 송영길 이름으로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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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률 지원단 이런 거 말고.
그래야, 예, 그래야 무고죄하고 어, 또 허위사실 공표.
음. 그럼요.
어, 오히려 이제 허위사실 공표로 어, 더 문제를 삼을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이거 정말 악마 같은 여자입니다. 악마 같은 여자.
네.
네. 이런 악마 같은 여자.
아니 근데 아까 제가 이걸 그래서 봤어요.
네.
열 시에 이거 하는 거를 선대위에서 이재명이 소개하고 뭐 이런 걸 봤는데 본인도 약간 그게 찔렸나 봐.
네. 네. 음. 음. 음.
저 제가 흠이 좀 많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
음. 네.
누가 아무도 묻지도 않았는데 흠이 좀 많지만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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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얘기하는 게 저걸 왜 얘기하나.
네. 자, 아무튼 뭐, 네, 가짜 뉴스래.
그냥 무조건 뭐 선대위에서 뭐 어, 가짜뉴스다 아니다 뭐 뭐 뭐 저 뭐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 뭐 이러는데 하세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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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강력하게.
뭐,